프리미엄 생활 브랜드 웨일리에서 택배가 왔네요. 뜯어볼게요. 몸에 해롭고 위험한 락스 청소 이제 그만! 안전하면서 편리한 욕실 청소를 위한 웨일리 욕실 클리너 리뷰입니다. 유독가스가 없고 유독물 원료가 제로로 강력한 거품 분사로 강력한 세정력까지 알러지 성분 없는 allergen 향 프리, 독한 냄새 NO! 독한 냄새가 안 나고 상큼한 레몬향이 들어있고요. 현재 온라인몰에서 25,600원짜리 상품을 12,800원에 50% 행사에 거기다 1+1까지 하고 있어요. 용량이 500ml짜리인데 1+1이라서 한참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합리적인 가격과 구성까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포장 용기가 아주 깔끔하고 세련됐어요. 흰색에 약간 블루톤의 글씨로 이렇게 주의사항까지 나와 있고요. 알러젠 향이 프리인 유독물 원료가 제로인 웨일리 욕실 청소 세제입니다. 사용 방법이 나와 있고요. 안전기준 확인까지 되어 있습니다. 날짜는 아마 생산 날짜인 것 같은데요. 제조일인 것 같아요. 2021년 10월 15일이고 제조일로부터 60개월까지 사용한 용량 500ml의 아주 넉넉한 진수 용량의 욕실 클리너입니다. 이제 욕실 타일과 세면대의 물때 찌든 때를 한번 청소해 볼게요. 머리카락도 많고 청소가 정말 시급한 상태입니다. 세면대에도 검은 또 때가 좀 껴있고, 사용 방법은 먼저 입구를 ON이 되도록 돌려주고요. 거품 타입으로 돼가지고 멀리서도 이렇게 쏠 수가 있네요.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잠가주세요. 냄새가 거의 안 나요. 향기로운 레몬향이 올라오고, 원래 이런 거 뿌리면 되게 어지러운데 괜찮아요. 다 묻어놨으면 헹궈주면 돼요.
아주 반짝반짝 깨끗해졌습니다. 다행히도 바닥에 줄눈을 하지 않아서 닦아도 좀 지저분한데요. 착색이 많이 돼서. 그래도 처음에 빨갛고 검은검은한 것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웨일리의 욕실 클리너로 청소를 쉽고 빠르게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비디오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